마시. 자, 어멍하고 아들. 무사 밥 안 먹음시니? 철레가 이거 무슨 거가? 무사, 철레가 어떤 거요? 이만이면 만난 거 하영 시쭈. 자리제세, 생노모레, 또 이거 뭐과? 보멀국에, 보리밥에, 마농지에. 나 먹지도 않는 생기리에. 이딴 거 마랑 햄이나 소시지 줍서. 아니면 나 좋아하는 탕수육이나. 노미집에 간 보면 그 집 어멍들은 탕수육도 잘도 맨들랑 주는데 무사 어멍은 맨날 이딴 것만 점수가? 우리 집인 밥상에 성키만 시수다. 꼴 싱그리지 마랑 밥 먹어라. 그게 좋은 거요. 햄이나 소시지 같은 건 방부제도 하영 들었제 노는디 경한 거 먹으면 몸에 좋느냐. 서울선, 제주선 안 가연 허민 빅나도 사 먹는 호여라. 경허여도 보멀국은 칼칼시연 먹지 못하쿠다. 자, 이거 해서 했는데, 제주어 풀멍 지나가쿠다에. 자, 무사 밥 안 먹음시니는 알아지겠지예. 왜 밥 안 먹느냐? 철레가 이거 뭐울까? 철레가 뭔고 마시? 철레는 예, 반찬을 제주도에서는 철레를 합니다야. 무사 철레가 어떤 거는 왜 반찬이 어떻게 해서 이만이민 만난 거 하영 시쭈. 이만큼이면은 맛 좋은 거 많이 있지. 하영은 많이라는 얘기고요. 자리제세 생노모레. 생노모는 알아질 건가? 그냥 저기 배추 어린 거에. 또 이거 뭐가 보멀국에 보리밥에 마농지에. 마농지는 마늘장아찌고 나 먹지도 않는 생기리에. 생기리는 무슨 건고 마시? 생기리는 무 말랭이에. 이딴 거 마랑 햄이나 소시지 줍서. 그 다음에 지나가고 노미집 간 고민 그렇고, 자, 맨드랑 주는디, 맨들다. 만들다를 제주도에서는 맨들다라고 합니다. 맨들다 또는 맹글다. 지역적으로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맹글어서 주는데 왜 어머니는 매일 이런 것만 주느냐? 우리 집 밥상엔 성키만 시수다. 성키는 무슨 건고 마시? 성키. 성키는 예, 야채들을 일컬어서 성키를 합니다야. 자, 어멍이 보랑수다야. 꼴 싱그리지 마랑 밥 먹어라. 꼴 싱그리지 말라. 이거는 인상 쓰지 말고 밥 먹어라. 그 다음에 쭉 가고 서월선, 이건 서울선은 빅나도 사 먹는 호여라. 이거는 비싸도 사 먹는다고 한다. 아들이 경허여도 보멀국은 칼칼시연 먹지 못하쿠다. 자, 그렇게 해도 보멀국은, 요거 고동, 바다에서 나는 고동입니다. 고동국은 칼칼시연 먹지 못하쿠다는 칼칼은 시다는 표현을 제주도에서는 지난 시간에 의성어 의태어 배웠듯이 이런 식의 의성어 의태어가 제주도는 막 하에 그래서 칼칼 시다, 아주 시다는 얘기. 그래서 먹지 못하겠다.
어멍니 고랍시다에. 속숨 허영 먹으라. 너 먹는 거 쇠섬 사는 할망이 너 생각하연 보내준 거요. 할망은 손지 먹이젠 손코 빠지게 보멀 다듬어 보내다 보민 이 손지렌 하는 것이 말하는 거 보라. 이 보멀 까쟁 허면 전둥이 먼 대화지만 고생하여실 거요. 자, 속숨 허영 먹으라. 속숨하다는 조용하다는 얘기고, 예. 쇠섬은 우도에, 그 다음에 손지 먹이젠 손코 빠지게. 요거는 손주 먹이려고 손톱 빠지게 보멀 다듬어 보내다 보민, 고동을 다듬어서 보내다 보면은 이 손지라는 사람이 말하는 것을 봐라. 그다음에 이 보멀 까쟁 허민 전둥이 먼 대화지멍. 전둥이는 뭔고 마시? 전둥이 허리에 대화지다, 막 비틀어지다. 이 할머니가 그 보멀, 그 고동을 깔려면은 그 촌자라는 거 잡힌 까쟁 하면 얼마나 힘들쿠가. 대신 그 과장 전둥이 먼 대화지멍 고생은 보내신디 이놈의 손지는 칼칼시영 맛 어땐 병거람지에. 자, 아들. 옛날은 먹을 거 우선 영한 거 먹으신다 말씀. 자, 여기서 영은 이렇게, 의선, 의선들이 없다, 없어서를 저렇게 의언 아니면 어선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 옛날 사람들이 다 못 먹은 살았죠. 옛날에서 밥 한 적 졸바로 먹어졌시냐? 이제서 사람들이 잘 먹어지란 보말국엔 하는 것도 별미엔 쳤지만은 너 말적 아니라도 바당강 방가지는 거 말하면 먹을 것이 어섰쭈. 경허여도 이 보멀이 전북만이 몸에 좋은 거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야 다 못 먹어서 살았지. 옛날에는 밥도 한 숟가락 졸바로, 졸바로는 뭐라 해야 될까? 올바르게 먹고 살아졌냐, 먹어졌냐, 먹고 살아졌었니? 이제사 사람들이 잘 먹었지난 보난 잘 먹고 있다 보니까 보말국이랜 보멀국이랜 하는 것도 참 별미라고 찾는다. 너 말적 아니라도 너 말하다시피 바당에 가서 바당강 봉가지는 거 말랑은 바다에 가서 줍는 거 말고는 먹을 게 뭐 없었다. 그래도 이 보멀이 전북, 전북이랜도 하고 생국이랜도 해. 전북을 이렇게 전북이랍니다. 예. 전북만큼이나 몸에 좋은 거다. 자, 아들, 경허여도 저녁인 성키마랑 도깨비라도 허여줍서. 백일 먹여사 먹어사 심시영 공부도 하지 않으쿠가. 요지금인 고기가 그리운 게 맞음. 자, 그래도 저녁엔 성키, 푸성기, 야채들 말고 돗괴기는 돼지고기입니다. 돼지고기라도 해서 줘라. 고기를 먹어야 힘써서 공부도 하지 않겠느냐. 요즘은 고기가 그립다. 그리운 게 맞어. 그립다. 먹고 싶다.
그리운 게도 하고 되고, 거기가 먹구정 헌 게 말씀 해도 되고, 예? 먹구정하다, 그립다. 요 그립다는 이 저 서쪽에서 많이 쓰는 말이에요. 물 그립다, 물 먹지 그립다 이런 식으로. 네, 여기는 보통 사람들은 먹구정하다 하였습니다. 예. 어멍, 알았죠? 저녁엔 허여 주주기. 먼저 먹어라. 멍 해당 보면 학교 늦지켜. 자, 저녁엔 허여 주겠다. 빨리 먹어라. 자꾸 이렇게
먹는 거 보다는
자,
자, 여기에서 보면은 본래 주제는 이제 헐제라는 얘기를 하잖아. 먹는 거를 옛날에는 제주도에서는 먹을
지금 추석 때 성주만점 때 지금 타박을 했잖아요. 그래서 옛날 제주도에는 무슨 걸 먹으면 살아나신고 알아보지 해주다. 그래서 식재료로서 이제 곡식을 곡석이라 했는데 제주도에는 쏠이 어서서에 쏠 단신 거는 산디나 나룩 다른 거 그런 거는 있었신디 그거는 별로 어섰고 이거 산디나 나룩은 저기 용수나 예래동 지금 중문관광단지 했던 데가 옛날에 농일에 놨대다. 거기서 나난 거고 요즘은 다 없지에. 그다음에 콩, 조, 보리, 꾀, 감저, 감저린 겁니다. 예. 지실, 녹디, 팥, 분비, 기장, 유채 이런 것 같은 이런 거를 거의 다 밭농사잖아요. 이렇게 피하고, 자, 성킬에는 무슨 거 있으냐면 잠깐 저 위에 거 먼저 볼까마시. 꾀는 깨, 참깨우다에 감저는 고구마, 지실은 감자, 녹디는 녹두, 팥은 팥, 분비는 제가 표준어로는 요 분비를 모르겠어요. 그 팥보다 큰 거, 밭보다면은 밭 이렇게 담장 같은 데 키웠다가 밥 팔 때 보리콩보다는 좁고 팥보다는 큰 요거 밥 팔 때 나와서 먹는 거고, 기장은 좁쌀 같은 건데 요즘 잘 많이 나오잖아요. 기장, 유채는 그거고, 그다음에 성키로는 넘비, 새우리. 넘비가 뭘까? 넘비는 무, 새우리는 부추, 부루는 상추, 유잎, 깻잎, 물외, 요거는 노각, 패마농, 쪽파, 톱대상이, 요거 마늘, 양해, 양파, 시금추, 요거 알겠고, 미내기, 미나리, 고치, 초기. 초기가 뭔가 맛이 초기. 초기는 버섯이다. 옛날에 한라산에 보면은 우리 동네도 겨울만 되면 이렇게 아이들만 내버려둬 한라산에 초기 왔디 거기 강 살아나신디 요게 그 표고버섯 초기에 당근, 양파, 콩석, 콩잎, 비름. 요즘도 옛날에 우리가 잘 먹으신디 한동안 드신디 요즘은 비름 빔나물 마태가 나 굽디다에. 꿩마농, 달래, 동지너멀. 동지너멀은 그거 봄동. 갯너멀, 이거는 갯간나멀이고, 넘너멀, 넘너멀은 배추. 만생이, 이거는 냉이. 쓴부르게, 민들레. 그래서 쓴부르게가 성씨까지는 들지는 모르구다만 일단 적어봤습니다. 그다음에 바루빼기는, 저는 바루빼기는 잘 몰라요. 워낙 우뚜치도 살아보난. 뭐 고등에, 갯주리, 물꾸럭, 물꾸럭은 문어우다에, 맹태, 명태, 전단이, 전단이는 상어의 종류인데 우리 그 회무침 해는 거 전단이. 그다음에 모도리, 요것도 상어의 종류인데 저 불묵상어라고 식계 때 젓갈로 모두리 젓갈 한번 해놨었다. 요즘도 하는 데는 가끔 있습니다만은 우리 어린 때는 모두리 젓갈을 해놔서 복쟁이, 복어, 자리, 어랭이, 솔라니, 술래니. 솔라니는 옥돔이우다야. 멜, 갈치, 오징어, 맥꾸럭. 자, 맥꾸럭은 먹고 물꾸럭은 몰라시. 물꾸럭은 문어래냈지. 맥꾸럭은 낙지. 그다음에 맥마구리, 곰새기. 맥마구리는 그 땅에 사는 맥마구리도 서에 맹꽁이를 맥마구리래 하는데 바닥에 사는 맥마구리는 갑오징어를 맥마구리래 합니다. 곰새기, 이거는 돌고래에. 돌고래는 먹지는 않는 거담수다 나는. 그다음에 바르꺼, 여기에 전복, 구제기, 군벗, 떡조갱이, 떡조갱이 모금제기우다에, 배말, 삿갓조개, 미, 해삼, 구살, 성게, 기갱이, 게, 대오사리. 요거는 정확한 뭐였지? <laughs> 갑자기 생각 안 난다. 대오사리. 물토새기, 요거는 <clears throat> 불냉이. 물리실은 해파리. 가메기 방석은 불가사리. 그다음에 돌멍게, 멍게, 매여, 고멀, 멀미주리는 해파리, 뭐 저기 뭐자, <laughs> 갑자기 생각 안 난다. 멀미주리. 지금 갑자기 생각 안 나네. 그다음에 톳, 감태, 청각, 넘태, 맨산이, 맨산이가 매생이우다에 등국, 천초, 펄에, 멈. 여기는 모자반, 가마구리는 홍합. 이렇게 지나가고, 그다음에 양념으로는 뭐 예, 그때는 뭐 양념이라 뭐 있었시푸가마는 고치꼬루, 꿰꼬루, 육꼬루. 육꼬루는 들깨꼬루다에 참기름, 참기름, 유지름, 이거는 들깨지름, 된장, 물장. 우리 간장을 물장이라나서에 고치장, 제피, 채, 채는 추오다에 자리잭, 멸잭 있어나서에. 그런데 이제 이런 양념들이 있었고, 밥으로는 요즘은 이런 밥이 꼭 없지만은 옛날에는 먹을 게 없으면 이렇게 대죽밥, 감자밥, 감자주시밥, 곤밥은 막 식기 전에 먹는 곤밥, 감태밥, 허래밥, 넘패밥, 반지기밥. 반지기밥 무슨 밥이올까? 반지기밥? 쌀하고 보리쌀하고 조금 섞은 밥. 예, 이것도 반지기밥도 먹기 힘들었다. 보리밥, 조밥, 헛밥, 점썰밥은 탈곡하다 보면은 잔잔한 쌀 주정이, 쌀 이렇게 쌀 개다가 이렇게 부스러기, 그걸 점썰밥. 넘비밥은 무밥, 헛보리밥은 보리가 덜 익은 거, 덜 익은 거로 먹을 게 없으니까 덜 익은 보리라 해서 밥 해먹고, 속밥은 쑥이고, 서래기도 점썰하고 비슷하다에, 채밥은 이건 아주 보리 도장하다 보면 밑에 까끌까끌한 채, 그걸로도 밥을 해 먹었대 맛이. 톳밥은 톳밥에서 요즘은 건강식이지. 그다음에 범벅 종류 이런 것도, 범벅은 밥이 되는 거는 거의 해에. 그리고 국은 국도 뭐 끓이면 하니까, 국은 제주도는 그래도 육지 사람들이 참 이상 이해 안 되는 게 된장국이지. 된장국. 육지 사람들은 생된장국을 안 먹잖아요. 제주도에 와서 생된장국을 먹는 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먹어보니까 맛 좋다 하는데, 그게 이제 너멀국. 그다음에 난생이국은 냉이국, 넘패는 거기 바다에 있은 거. 냉국은 통틀어서 먹고, 매역국, 매역새국은 매역인데 매역 요 주변 한 매역새국. 배채기국, 배채기가 뭔고 맛이? 배채기는 질경이오다에 질경이국, 비재기, 비재기는 비지 맛이, 비지. 그다음에 외국, 자리물회, 허래국, 이것도 다고 예. 그래서 음식들로는 이런 게 있어 나서에, 그러면 요게 숭년 음식으로 해서 흉년 때는 뭐 무슨 거 먹어나신고 하나, 물로 삶은 거를 먹어놨다. 물룻은 알아시푸가? 물룻은 산에 가면 보라색 꽃 피는 거에, 이게 잘도 칼칼 쓴디 요게 하룻밤을 그냥 딸리면은 달콤한 맛이 난대 맛이. 물로 삶은 거, 무릉강 뿔리, 하늘내기 뿔리, 하늘내기는 하늘타리오다에. 그다음에 속밥, 채밥 똑같고, 점썰밥, 물룻엿, 두루에기청. 자, 두루에기는 뭐고 하늘에기는 뭐냐? 하늘에기는 그 하늘탈이고 하늘에기는 동그랗고 두루에기는 하늘에기하고 닮았는데 이렇게 솜한 게 두루에기다. 두루에기청. 끄윽엿. 끄윽엿은 뭐고 마시? 끄윽은 칙이우다의 칙. 자, 거대밥. 거대는 뭐고? 거대는 그거 저기 조리대. 조리대를 거대를 합니다. 솥구리가 그러니까 그게 덜 익은 고리. 그다음에 그때도 그래도 보양 음식은 있었수다예. 누구니까 막 아픈 거하고 할 때는 그게 최고인 게 뭐 도새기 새끼회, 쇠새끼회, 멀쾌기 요게 최고의 보양 음식이었고 덕엿, 꿩엿 이런 게 이제 지다리엿, 지다리는 오소리우다의 오소리엿 이런 게 보양식으로 일어났수다. 자, 요리 도구로 가서 솥으로는 뭐 말치솥, 말가웃대기솥 이러는데 말치는 한 말들이다예. 두 말치, 두 말들이, 말가웃은 한 말 반들이, 닷대들이 다섯 대 들어가는 거. 그다음에 다도태기는 조그만한 거, 밥 반찬용. 그다음에 옹조리는 요거는 저기 더 조금 거 반찬하는 거, 잿갈 같은 거 치는 거. 그다음에 솥바가는 도구는 아니오다마는 솥 밑에 그거 솥떡 솥발 있고. 그릇은 밥도리, 코동이, 밥박세기 달린 낭푼이 유명했지에. 낭푼이 옛날에는 밥을 이렇게 크게 낭푼이에 놔서 밥 먹었잖아요. 그리고 저붕, 족숟가락은 꺾어진 숟가락 요 정도 하면 되고, 정지에 신 거, 썰항, 대학세기, 쌀 푸는 기구, 물항, 살래, 그릇장대는 그릇 씻는 큰 넓은 거, 동배, 도마, 안반은 이거 두들기는 거, 우금, 우금은 밥장, 배수기, 저 쓰는 거, 나무자는 국자, 곰박은 이렇게 채에서 걸러지는 거. 요렇게 해서 이제 도구들이랑 다 알아봤수다예. 이제 그래서 우영파티 나는 성티들은 어떤 게 이신고 권세 배웠지에. 부루, 물레, 동지너멀, 해마농, 유석, 새우리, 멀, 아이고 동지너멀은 두 개 들어갔죠. 천막이, 미내기, 연비, 난생이, 꺾마농 이런 거 이신지에 감자땡가리는 고구마 줄기우다에 해수다. 근데 지름너멀은 무채나물, 동지호박, 동지호박은 애호박, 동지호박이라네. 예, 여기서 이제 이렇게 1차는 끝내는데 여기 제가 이거 게임을 하나 만들었거든 맛이. 자, 성티들 어떠냐면은 우리 그 I am ground 이거 대기할 때 이거를 하기로 해가지고 이디는 성티밭, 성티 이름, 우영, 그럼 이딘 우영밭, 성티 이름 대기 하면 부루 부루, 물레 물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비빈 성티밭 성티 이름 델라 부루 부루 물레 물레 이렇게 하면서 동 하면서 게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식 병행 게임을 하고, 자, 이 시간은 마치겠습니다.